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새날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저희들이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지만 저희들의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과 동행하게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부활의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자녀들 건강하고 지혜롭게 성령 충만하게 잘 자라게 도와주시고 이제 학교를 가지 못하고 집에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해야 될 상황인데 그 모든 부분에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제 수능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공부하는데 힘들지 않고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군 복무 중에 있는 자녀들, 해외 유학 중에 있는 자녀들, 또 흩어져 있는 성도님들을 눈동자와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힘듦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 주시옵소서. 몸이 연약한 분들 계십니다. 이 시간 찾아가 주셔서 치료해 주시되 몸 안에 있는 모든 암세포들이 다 사라지게 도와주시고 연약한 몸의 기관이 정상이 되게 도와주시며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코로나19에 감염되지 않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인생의 문제 주님께 의탁합니다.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형통한 길을 걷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어제부터 에스겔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에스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시고 저희들의 믿음이 바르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또한 내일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모든 선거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치러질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이 나라의 민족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정말 나라를 위하여 국민을 위하여 수고하고 헌신할 수 있는 참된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평안하셨습니까? 예, 하나님의 은혜가 늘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어제부터 에스겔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오늘 이제 두 번째 말씀인데요. 에스겔 33장 21절에서 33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에스겔 선지자는요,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의 자녀죠. 에스겔이라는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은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신다. 또 하나님은 강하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뜻은, 이 의미는요, 지금 이제 유다 백성이, 유다가 멸망당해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지만 하나님께서는 포로 중에 있는 유다를 다시금 강하게 하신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는 유다가 멸망해도 예루살렘 성이 무너져도 하나님은 여전히 강하시다라는 것을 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에스겔은 25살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갑니다. 이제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 1차, 2차, 3차에 걸려서 이제 끌려가게 되는데, 이 에스겔은 25살 나이에 2차 포로 때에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죠. 그리고 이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다가 5년이 지난 30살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선지자로 부르십니다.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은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이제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서 이제 에스겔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스겔은 바벨론 포로 생활한 지 약 11년 정도 지나서 이제 예루살렘이 무너지는 소식을 듣게 되는 거죠. 본문 21절입니다. 우리가 사로잡힌 지 12째 해 열째 달 다섯째 날에 예루살렘에서부터 도망하여 온 자가 내게 나와 말하기를 그 성이 함락되었다 하였는데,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었다라는 것을 이제 소식을 듣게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던 유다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이제 듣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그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던 유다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엄청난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던, 그러니까 1차, 2차에 끌려왔던 포로로 끌려왔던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다시 자신들을 예루살렘으로 보내줄 것이다, 다시 유다가 회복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때까지는 아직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지 않았잖아요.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소망이 있었는데, 그 소망이 무너진 거예요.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무너졌다라는 소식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절망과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신 성전이 무너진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유다 백성들에게 있어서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은 포로로 끌려왔지만 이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왜냐? 하나님께서 그 성전에 계시니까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 생각한 거죠. 22절입니다. 그 도망한 자가 내게 나오기 전날 저녁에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내 입을 여시더니 다음 아침 그 사람이 내게 나올 그때에 내 입이 열리기로 내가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하였노라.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졌지만 하나님의 음성은 사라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무너지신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유다 백성들이 집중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포로로 끌려와 있던, 또 지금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이 집중해야 할 것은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24절입니다. 인자야, 이 이스라엘의 이 황폐한 땅에 거주하는 자들이 말하여 이르기를 아브라함은 오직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기업으로 얻었나니 우리가 많은즉 더욱 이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 되느니라 하는도다. 24절의 내용은 지금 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유다 백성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데, 어떠한 착각을 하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남아있는 자신들에게 이 땅을, 이 하나님께서 약속한 이 가나안 땅, 예루살렘 땅이죠. 이 유다 땅을 자신들의 기업으로 주셨다라고 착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유다 백성들은 버리시고 지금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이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주셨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아니다. 이게 착각이다. 남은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이 좋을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자신들의 뜻대로 판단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이러한 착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해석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 말씀을 해석하면 안 되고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들어야 됩니다. 25절, 26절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 그들이 누굽니까? 지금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고기를 피째 먹으며 너희 우상들에게 눈을 들며 피를 흘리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야, 너희들이 그 땅에서 우상을 섬기고 또 우상 제물을 먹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은 그 피채 고기를 먹는, 그렇게 피를 흘리고 그러는 상황에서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 것 같으냐? 착각하지 말아라. 26절 너희가 칼을 믿어 가증한 일을 행하며 각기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남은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칼을 믿고 가증한 일을 행하고 성적으로 타락하고 이러한 악한 일을 하면서 그 땅이 자신들의 기업이 될 거라고 생각하느냐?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남은 유다 백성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너희들에게 그 땅을 주는 것이 아니라 심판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27절입니다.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황무지에 있는 자는 칼에 엎드려 드리고 들에 있는 자는 들짐승에게 넘겨 먹히게 하고 산성과 굴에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남은 유다 백성들, 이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유다 땅에 살고 있는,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심판할 것이다, 죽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왜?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심판하실까요? 그 이유가 뭡니까? 28절, 29절입니다. 내가 그 땅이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고 그 권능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이스라엘 산들이 황폐하여 지나갈 사람이 없으리라. 그들의 교만을 하나님께서 그치게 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 그들을 심판하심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교만을 그치게 하시겠다. 29절, 내가 그들이 행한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의 그 악한 일로 말미암아 그 땅, 하나님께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죠. 유다 땅입니다. 그 땅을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며 그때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라.
하나님께서는 남은 유다 백성들, 그들의 교만을 꺾으시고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된 것을 깨닫고 나서 그제서야 비로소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심 뭡니까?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군지를 정확히 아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유다가 왜 멸망을 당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왜 멸망을 당합니까? 하나님을 몰랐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도록 하기 위해 심판하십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때로 알 수 없는 고난이 찾아옵니다. 그 고난은 우리로 하여금 겸손하게 만들고 또 하나님을 알게 해줍니다. 31절입니다. 인자야, 네 민족이 담 곁에서와 집 문에서 너에 대하여 말하며 각각 그 형제와 더불어 말하여 이르기를, 자, 가서 여호와께로부터 무슨 말씀이 나오는가 들어보자 하고. 여러분 30절 보면요, 이 유다 백성들이 뭐라고 말을 합니까? 야, 우리가 가서 하나님께로부터 무슨 말씀이 나오는가 들어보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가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듣지는 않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가요. 들어요. 그런데 31절, 백성이 모이는 것 같이 내게 나아오며 내 백성처럼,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처럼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선지자 앞에서 내 말을 들으나, 그러니까 선지자가 어떤 말씀을 전하는지 보자 하고 선지자 말씀을 들어요. 들으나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라. 그러니까 겉으로는 하나님 말씀을 들으러 우리가 모이자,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는 거예요. 근데 말씀을 듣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는 거예요. 입술로는 사랑을 얘기해요. 아, 사랑해야지, 사랑해야지. 그러나 실제로 그들의 마음, 그들의 본심은 뭡니까? 자신의 이익을 쫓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많이 듣습니까? 정말 하나님 말씀을 많이 듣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아, 그래, 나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야 라고 고백을 하는데 실제로 우리의 삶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유다 백성들과 우리가 다를 게 없는 거예요. 혹시 우리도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유다 백성들처럼 말로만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말로만 사랑한다 하면서 악을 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32절입니다. 그들은 내가 고운 음성으로 사랑의 노래를 하며 음악을 잘하는 자 같이 여겼나니 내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거니와. 하나님 앞에서 고운 음성으로 하나님께 사랑의 노래를 잘 부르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다라고 책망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말씀하신 게 뭡니까? 예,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단순히 예배를 드리는 것, 그 예배를 드리는 것만 하나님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해요. 그러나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습니다. 삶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새롭게 해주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귀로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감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다 백성들처럼 내가 원하는 대로 말씀을 해석하고 내 방식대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는가 되돌아봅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입술로만 하나님을 공경하고 입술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저희들에게 정직한 마음을 주시고 저희가 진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입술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나님을 공경하며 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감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